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사토시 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사토시 코인이 지금 값이 무진장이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올라가느냐면 있잖아요. 결정적인 이유는 사토시 코인에서 어, 비트코인 기반의 덱스 거래소를 출시했습니다. 며칠 전에 출시했거든요. 그 출시하자말자 꿈틀꿈틀거리더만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이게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삼월 며칠부터 사월 며칠까지, 아, 꽤 한 육 개월 정도 줍니다. 육 개월 정도 기간 동안에 덱스 거래소를 쓴다, 활용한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게 초대 코드가 있어야지 덱스 거래소를 쓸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놈의 초대 코드를 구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어, 코어 재단에서도 초대 코드를 많이 공개되어 있고요. 그랬는데 그 수백 개, 수십 개를 다 쳐도 전부 다 초대 코드가 에러가 나는 거예요. 다 누가 썼던 거예요. 그래갖고 초대 코드 알아낸다고 진짜 어렵게 해갖고 저 초대 코드 여덟 개, 아무도 쓰지 않았던 초대 코드 여덟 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갑자기 초대 코드 뭐냐 이럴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건 이제 초대 코드를 내가 오늘 공개하겠다는 겁니다. 이제 어저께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초대 코드 여덟 개 공개하겠습니다. 뭐냐면 지금 사토시 코인이 값이 오르는데, 어, 덱스 거래소를 출시했어요. 그것도 비트코인 기반으로. 그랬는데 그 거래소를, 어, 이렇게 쓰기 위해서는, 그 거래소에 이제 어플을 쓰기 위해서는 초대 코드가 꼭 있어야 돼요. 초대 코드가 있어야 돼요. 어, 초대 코드 없으면 못, 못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초대 코드 구한다고 며칠 동안 고생해갖고 겨우 구했습니다. 여덟 개를 구해왔거든요. 어쨌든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여덟 분만 지금 또 가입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나 가입 안 되게 막아놓은 겁니다. 초대 코드 구하기가 진짜 힘듭니다. 어쨌든 저 초대 코드 여덟 개 구했으니까요. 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초대 코드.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저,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제일 먼저 어디를 들어가야 되냐면, 이걸 하려면, 어, 그, 사토시 코인의 덱스 거래소를 쓰기 위해서라면 메타마스크 들어가야 돼요. 메타마스크. 메타마스크 들어갈게요. 자, 실시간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중간에 좀 개인정보가 나타나면은, 어, 제가 그거를 끊, 끊어버리고요. 아, 편집하고요. 나머지는 실시간으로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해야지 할 수 있을까 말까 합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어렵습니다. 쉬운 게 아닙니다. 어쨌든, 어쨌든 최대한, 어, 생 동영상으로 하고요. 도중에 저, 그, 그거만, 개인정보만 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생각보다 이거 잘 없는 내용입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자, 일단 그 메타마스크 들어왔잖아요. 메타마스크 들어왔는데, 여기서 뭘 눌리냐면, 이 화면 제일 밑에 보면은 지갑 있고, 그 다음에 무슨 쫓겨난 시계, 회색으로 시계 마트 있고, 파란색 단추로 위아래 짝대기 있고, 그 옆에 나침반 같은 회색 단추 있고, 제일 옆에 보면은 뭐 그, 또, 또, 그 동글, 동글뱅이 뭐 쫓겨난 동글뱅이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화살표 방향 이 화면 제일 밑에 중간에 화살표 방향 위아래에 있는 발 오른쪽 옆에 보면 나침반 같이 생긴 거 쫓겨난 거 있어요. 나침반 같이 생긴 거 회색으로. 요겁니다. 눌렸습니다. 나침반 같이 보이죠? 나침반 같이 생긴 거. 이 화면 제일 밑에 보면 나침반 같이 생긴 거 파란색 단추가 있어요. 쫓겨난 거. 이 화면 제일 밑에. 어, 오른쪽에서 두 번째 거. 어? 지갑에서는 한, 둘, 세 번째, 네 번째 거. 요거 누르십니다. 요거 누르시면 뭐냐면, 어, 메타마스크에 접속하셔서 브라우저에 들어가는 겁니다. 브라우저. 메타마스크 브라우저에 들어가는 겁니다. 브라우저. 이 화면이 여러분 나타나야 돼요. 저 이 화면은 뭐냐면, 이 화면 딱 뜨면 있죠. 위에 주황, 주황색 글자로 쫙 뭐가 떴죠? 평소에는 이게 안 떴어 있어요. 이거 막 떴잖아. 이게 뭐냐면, 새로운 브릿지 그 어플이 지금 생겼다. 그래서 그걸 거래해라. 지금 당장 그걸 거래해라. 이 뜻입니다. 새로운 브릿지 거래소가 생겼다. 이거를 거래하려면 지금 시작하여라. 브릿지를 하셔라. 이렇게 이 뜻입니다. 그럼 이게 다 영어잖아요. 이게 한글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한글 지원하는 걸 또 가르쳐 드릴게요. 그건 저, 저, 그러면 이 화면은 나는 안 나타난다 이런 분이 있잖아요. 생방송이니까. 이 화면에 안 나타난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 화면 제일 위에 보면은 열쇠 마크가 있죠. 이 화면 제일 위에 보면 열쇠 마크가 있죠. 여러분은 이 화면에 안 나타나던 이 화면이 아니다. 뭐 다른 화면에 나타나 있다. 그러면 화면 제일 위에 올려가지고 이, 이 화면 제일 위에 세타 마크를 눌리는 거예요. 세타 마크를 눌리는 거예요. 보이시죠? 그러면 이, 이 화면에 나타나면 이 화면에 나타날 거란 말이에요. 이 화면에 나타나면 여러분 수기로 에이치티티피에스 슬래시 짝대기 두 개 씨오알이 디 에이 알 오 점 오알지 슬래시 이거를 쳐야 돼요. 이걸 실제로 쳐가지고 이동을 눌리세요. 이동. 그럼 이 화면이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타마스크에 들어와서 이 화면이 안 나타난, 안 나타나면 화면 제일 위에 보면 열쇠 마크 있어요. 열쇠 마크. 그거 눌리셔가지고 이거를 수기로 다 쳐야 된다는 거죠. 이걸 수기로 한자 한자 쳐야 돼요. 꼭 붙여넣기 안 돼요. 잘. 붙여넣기 할 수 있는 사람은 드물어요. 몇 분 없을 겁니다. 대부분 붙여넣기가 안 됩니다. 수기로 적으세요. 어차피 붙여넣기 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밑에다가 내가 링크 달아놓을게요. 그렇게 해서 이 이동을 눌려요. 그럼 이 화면에 떠요. 아시겠죠? 그럼 이 화면이 뜬단 말이에요. 이 화면에 떠야지 이제 뭔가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 화면에 떠야지. 이 화면이 전부 다 영어잖아요. 영어. 그래서 제가 한글 버전으로 다시 한글 버전으로 나가서 설명드릴게요.
자, 한글 버전으로 가려면 그냥 그 네이버로 가가지고 한글 버전 거를 네이버로 들어가야 돼요. 원래 구동을 할 때는 메타마스크에서 해야 됩니다. 이건 네이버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돼요. 네이버는 한글 지원되거든요. 근데 네이버에서 하면 지갑 연결 안 돼요. 안 되겠죠. 네이버에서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어, 한글 버전을 보여줄, 번역기를 돌리려고요. 이제 번역기가 돌아가잖아요. 여기는. 여기 번역기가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그거 보여드릴게요. 그 아까 중에 그, 그 메타마스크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메타마스크들. 메타마스크 있는 거는 이거잖아요. 메타마스크는 이거잖아요. 그죠? 메타마스크는 이거예요. 보이죠? 모양이 다르죠? 메타마스크는 위에 지갑 마크도 있고, 밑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열세 대 마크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그, 뭐, 뭐냐면, 저, 네이버에서 들어간 건 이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네이버에 들어가서 백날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메타마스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걸 왜 띄어놨느냐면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설명하기 위해서. 한글로 설명해 주려고요. 한글로 설명해 주려고. 그러니까 끝에 가면 메타마스크에서 마지막으로 다시 해드릴게요. 한글 설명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첫 번째 제일 위에 코어 점화 인센티브 프로그램을 생중계됩니다. 지금부터 브릿지를 시작하십시오 하잖아요. 코어 저, 점화 인센티브를 프로그램이 생중계됩니다. 지금부터 브릿지를 시작하십시오. 아까 그 말이죠. 그 말이거든요. 요걸 눌리세요. 요거를. 주황색 단추를. 그럼 이 화면에 떠요. 이 화면에 떠요. 또 이것도 또 한글이 지원 안 되니까 이거 한글이 지원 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번역기 실행해 버릴게요. 자, 번역기 돌리면 한글이 돌아가요. 이제 새로운 그걸 출시한 겁니다. 브릿지를 출시한 겁니다, 지금. 이것 때문에 값이 많이 올라가요. 근데 이게 코드가 없으면 가입이 안 돼요. 코드를 제가 가르쳐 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겁니다. 코어는 어, 비티씨 파이, 아, 비티씨 파이의 생태계를 생성하는 새로운 최초의 비트코인 기반의 어, 탈중앙 거래소를 만들었다 보면 됩니다. 이브이엠 에론입니다. 하지만 탈중앙 거래소에 보면 돼요. 그래서 코어 점화, 브릿지 시작. 어? 브릿지 시작. 코어 점화는 뭐 하십니까? 설명이 쫙 돼 있어요. 한글로. 시간 나시면 좀 한글로 되어 있는 거 좀 읽어보시면 됩니다. 지금, 지금, 지금 보이는 거 화면을 크게 확대하셔갖고 읽어보세요. 딴 게 아니고 이게 중요하죠. 어, 코어 점화 인센티브 프로그램은 삼월 십일일부터 어, 구월, 어, 구월 십일일까지 육 개월 동안만 한다고 그럽니다. 육 개월 동안만. 근데 이게 이제 초대 코드 있는 사람만 들어와서 어, 브릿지를 할 수 있고, 브릿지를 하게 되면 뭔가 보너스를 준대요. 뭔가 준다고 그러는데, 그 상에 어떤 보너스 주는지는 차후에 영상을 찍을게요. 일단은 빨리 참가해가지고 이거를 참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참가하는 거. 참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초반에 빨리 전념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초반에. 아시겠? 뭐든지 초반에 해야 돼요. 뭐든지 초반에. 아시겠죠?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왜 아무도 이거를 하지 않느냐면요. 제가 알아보니까요. 이게 그 어디에도 있잖아요. 초대 코드를 해서 이런 영상을 소개된 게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제가 전 세계 최초일 겁니다. 아마 전 세계 최초. 내가 다 성공했거든요. 제가 다 성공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저 어렵게 어렵게 다 성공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참여하게 되면은 뭐 상을 준다. 저 말은 무엇인가? 어? 코어에서 새로운 그 인센티브 프로그램이다. 이걸 하면 DeFi 생태계를 빠르게 촉진한다. 어? 코어체인 설명 나오는 거고, 프로그램과 차이점이 뭐냐? 생태계를 촉진하기 위해서 코어체인에서 새로운 비트코인 기반 인센티브, 인센티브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이렇게 해갖고 뭔가를 뭐 준대요. 상으로 뭐 준다는데. 코어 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뭐 아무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 할 수 있다. 근데 아까 코드가 있어야 됩니다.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고 지갑 연결해야 되고, 지갑 연결하기 전에 어, 그 참, 그 뭡니까? 이거 초대 코드가 있어야 됩니다. 초대 코드. 초대 코드가 뭐 한두 코드 쓰는 게 아니고 여덟 개 제가 확보했거든요. 그거 가르쳐 여덟 명밖에 저 못 씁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브릿지를 시작한다고 칠게요. 이 브릿지 시작. 브릿지 시작을 누를게요. 브릿지 시작. 브릿지 시작. 자, 브릿지 시작을 누릅니다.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서, 여기. 브릿지 시작이 들어왔잖아요. 브릿지 시작이 들어왔잖아요. 이 국가를 선택하는 거예요. 국가를 선택. 국가를 선택하는 겁니다. 국가를 선택하면 쭉 내리세요. 쭉 내려가지고 한국을 찾아야죠. 이거, 아, 이거, 이거 영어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글로 하면 여러분 다 영어로 돼 있을 거니까 이건 영어로 보세요. 한글로 보면 안 됩니다. 북한 옆, 북한 밑에 한국이 있어요. 북한 옆에. 북한 옆에, 어, 북한 옆에, 어, 쭉 내려가다 보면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갔노, 어디게. 자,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코리아 뭐 F 되는 거 있죠. 코리아 R E P U D B L O F 되는 거 있죠. 요거면 되고. 요거면 되고, 잘 보세요. 요거, 요거 찾아주세요. 요거. 여기 대한민국, 대한민국입니다. 위에는 조선인민주의 공화국입니다. 그거는 길다랗게 되어 있는 그거는 북한, 북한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초대 코드. 초대 코드. 초대 코드를 눌러야지만 가입이 되는 겁니다. 지갑 연결이 되는 겁니다. 초대 코드 하고, 그 다음에 지갑 연결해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초대 코드에서 다 막히는 겁니다. 초대 코드에서. 아시겠죠? 그럼 진짜, 진짜 이렇게 돼서 거기 가드릴게요. 초대 코드. 아까 거기로 다시 돌아갈게요. 자, 이래야 됩니다. 이래. 자, 메타마스크에 이제 처음 들어오시잖아요. 이제 메타마스크에 처음 들어왔다 칠게요. 메타마스크에 처음 들어왔다 칠게요. 그러니까 어디서 됐냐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앞에는 한글판을 좀 설명드린 거예요. 이제 새 출발하는 겁니다. 처음 때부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린 거예요. 이제부터는 진짜로 들어갈 때 메타마스크로 들어갑니다.
메타마스크 들어오면 이제 금방 연결되게 예를 들어, 어, 보통 코어체인으로 잡아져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 화면 제일 밑에 보면은 뭐 숫자 있고, 어, 지갑 있고, 그 다음에 무슨 쪽 떼는 단추 있고, 그다음 파란색 단추, 유알이 있고, 옆에 본 뭐 나침반 같이 생긴 거 쪼매난 헥스 단추 있어요. 요거 눌립니다. 이렇게 눌리면 메타마스크 내 브라우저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화면에 딱 뜨게 돼 있어요. 이 화면에 뜨게 돼 있고, 이 화면에 뜨게 돼 있어요. 이 화면에 뜨게 되면 주황색으로 돼 있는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제일 위에 그, 그 짝대기 큰 거, 주황색으로 길다랗게 되어 있는 거, 이걸 누리세요. 이걸 눌리면, 이걸 눌리면 여기서 막 물어보잖아요. 뭐 연결 프로그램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연결 프로그램 나오면 가감하게, 가감하게 메타마스크 잡아주고, 메타마스크 눌리고 한 번만 눌리세요. 메타마스크로 연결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타마스크 연결되겠죠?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아까 여기, 아까 지금 한글로 내가 살, 살, 설명드렸잖아요. 한글로, 한글판으로. 한글판 설명드렸잖아요. 브릿지 스타트 위에 오늘 까만색 브릿지 스타트 있잖아요. 아까 한글로 이걸, 이걸 밑으로 다 설명을 읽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한글이 절대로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아까 한글판을 미리 가서 보여드린 거고, 지금 여기서는 한글 지원 안 됩니다. 무조건 메타마스크 브라우저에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타팅 그 브라우저, 이거 스타팅 브릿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런데 여, 저는 이제 어, 지갑 연결을 다 했기 때문에 이 화면이 뜨는 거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떠 있을 거냐면, 여러분은 어떻게 뜨느냐면, 여러분은 어떻게 떠 있느냐면 이렇게 떠요. 여기서 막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단계를 해야 돼요. 이 단계를. 이 단계를 지나야지 아까 제 브릿지 단계까지 넘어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초대 코드가 없으면 저 단계를 못 넘어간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초대 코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초대 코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초대 코드. 자, 초대 코드 공개하겠습니다. 자, 잘 봐주십시오. 초대 코드입니다. 초대 코드. 자, 이 초대 코드를 넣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초대 코드. 자, 보이시죠? 뭐, E 칠십칠 에이 비, 그 다음에 C 돼 있고요. 초, 이, 이 초대 코드. 좀 살아있는 겁니다. 살아있는 거. 좀 최초 공개하는 겁니다. 이게 여덟 개 공개할게요. 여덟 개. 첫 번째 거 공개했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됐죠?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초대 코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자, 두 번째 초대 코드 공개했습니다. 자, 세 번째 초대 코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자, 세 번째 초대 코드 공개했습니다. 다음 초대 코드 공개할게요. 자, 초대 코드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사 초, 오 초. 자, 초대 코드 또 공개했어요. 다음 초대 코드 공개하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오 초. 자, 다음 초대 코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오 초. 자, 다음 초대 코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다음 초대, 초대 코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다음 초대 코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대 코드 공개가 모두 끝났습니다. 자, 자, 초대 코드 공개가 모두 끝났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첫 번째 초대 코드 보이면서, 자, 자, 아까 하면 해서, 자, 여기서, 자, 여러분이 어디서 아까 막힌다고 했죠? 자, 자, 여기서, 어, 초대 코드가 없어서 막힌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초대 코드가 없어서 막히는 건데, 그래서 모든 국 교양하고, 자, 여기 가서, 여러분은, 자, 브릿지 시작하면, 자, 초대 코드가 없어서 막히기 때문에 초대 코드를 하셔서, 어, 가입을 해서 하시면은 결국은 어디까지 넘어오냐면 제가 한번 이거 보여드리, 이까지 넘어올 수 있습니다. 이까지. 어디가 넘으면 이까지 와야지 끝나는 겁니다. 이까지 와야, 이까지 와야지 끝나는 겁니다. 이까지. 이까지, 저는 이제 이까지 온 거죠. 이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브릿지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초대 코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초대 코드를 받아서 또 그 초대 코드를 남들한테 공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초대 코드를 공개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극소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재단에서 초대 코드를 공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초대 코드가 다 이미 사용한 초대 코드. 그 정도로 좀 초대 코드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까지 오셔서 여기서 이제 브릿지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 자기가 예를 들어 이더를 갖고 있으면 이더로 눌려서 여기서 이제 스위칭을 브릿지를 하셔서 밑에 이제 돈이 있어야 됩니다. 돈이 있으면 밑에 이게 까만 다, 까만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까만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눌리게 되면은 이렇게 브릿지가 되면서 어, 그 이렇게 활, 활동이 되는 거죠. 활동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활동이 되는 거. 차후에 브릿지랑 이 영상이 궁금한 영상은 차후에 찍겠고요. 오늘은 어, 복사해서 초대 코드에서 이까지 들어오는 게 중요해요. 이까지 들어와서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브릿지도 생각보다 잘 안 돼요. 브릿지도 제가 그거 에러 나가지고 한, 한 세 시간 동안에 삥삥삥삥 돌기만 돌더라고. 세 시간 동안. 근데 세 시간 만에 결국 되긴 됐어요. 그러니까 브릿지도 생각보다 힘듭니다. 브릿지 영상은 다음에 또 댓글 읽어보고 브릿지가 너무 힘들다, 브릿지만 따로 좀 찍자 하면 또 브릿지 영상을 또 생각해보고 또 영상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초대 코드를 보여드리고 마지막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대 코드 중요한 거 아시죠? 자, 초대 코드 여덟 개 다 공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아, 자, 요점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비, 그, 사토시 코인 지금 오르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 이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이유 때문인가 봅니다. 좀 새로운 그 비트코인 기반의 덱스 거래소를 출시해서 그런지, 이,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덱스 거래소거든요. 스왑하는 거래소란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지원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막상 들어가 보면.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